자, 일단 오늘도 그냥 놔두죠. 뭐 알아서 겠지. 네. 어, 지팡이.
만든다.
준비 태세로 갈까? 어우, 트런들하고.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든.
오케이, 준비 태세는 버리자.
해가 출출한 밤인데.
음, 아, 참. 일단은 연승 트리를 타자. 뭐가 잘 붙었다. 어? 저, 잠만. 아니지? 아! 안 돼. <laughs> 뒤집개가, 뒤집개가 세 개나 있는데. 뒤집개를 못 먹어? 에반데. 일단 얘 팔고 그러면 모렐로 하나를 만들어주자. 넣자. 우리 이기고, 나 이기고 있으니까.
대단한 반.
오? 잠깐만. 럭스로 갈까? 덱 트로도 상관없잖아. 일단은 오 연승으로 크린라운드 왔고, 비전마법사 집어주고, 얘 팔고, 소독. 오,
피할 수 없구려.
오, 오, 거결은 나배드. 이거 그 뭐 하면 거학으로 빼면 되니까. 거학을 가야 되구나.
응, 커피 반이나
맞네. 어차피 거학을 가야 되구나. 이거 덱을 바꾸자. 지금 여기서 얘가 더 세겠죠? 아니지, 레벨업 치고 이게 훨씬 세겠죠? 이걸 누구 주냐인데, 아, 일단 주례가 없으니까 직스 줘놓읍시다. 이거는 뭘로 빼도 되니까 럭스 주고.
아, 다행히 오픈포트 하던, 아니 뭐라냐, 그 용병 친구 만나서 무조건 이기죠. 템은 복원 무대를 일단 봐줄 것 같고, 일단 복원부터 볼게요. 팔 렙에 브라움하고 블리츠 크랭크 넣어서 덱 마무리 시킬게요. 지금 그냥 브라움 넣어서 좀 세게 갑시다. 아이고, 안 바뀌었지. 그치. 얘도 필요 없고. 와, 아니 잠깐만, 용병이 몇 명이야? 아, 용병이 세 마리야. <laughs> 어지럽네. 자, 아, 아 이러면 둘, 둘 다 먹어도 되는데? 음, 이러면 비전 마법사를 가고 스웨인은 빼고 일단은 아이씨, 스웨인이 이성이 붙어지구나.
희생은 불가피한.
그냥 뭐 스웨인 쓰고 비전 마법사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가자. 음, not bad. 일단 스웨인한테 줄게요. 아, 어, 오, 싸발. 오, 나이스. 와, 뭐야, 나이스. 좋았다. 가자, 가자. 확 줄거든요. 또 그렇네. 이거 복원 거학으로 가야 되겠는데? 근데 아까 초가스 있었지 않나? 이 판 끝나고 한번 볼게요. 아, 지-, 지나? 안돼, 나 지기 싫어. 아유, 아유, 싸발. 어, 초가스 있잖아. 우와, 헐.
다음번엔 흠집이라도 내보시죠.
오. 일단 복원 만들고 거학을 만들자. 그리고 블루를 가든지 하자. 에이, 요즘 롤체만 하고 산다. 아, 어, 얘 때문에 거학을 만들긴 했는데. 와, 얘 뭐냐? 얘도 용병 팔, 팔 스택이야? 근데 이기나? 이겼? 어? 이겼겠지? 질리가 없지? 어, 나이스. 일단 난, 난 겁나 세게 팼다. 일단 난 잘못 없다. 음, 빈사 상태로 만들어 놨어.
바로 이런 게 진짜 챔이지.
얘도, 아, 얘 용병은 깼네? 근데 좋네? 이거 뭐야? 병신인가 봐. 아니, 얘 벌써 초가스 상태 뭐야? 얘. 삼성각 다 보이네.
내 계산에 따르면 말이죠.
어라? 안 붙네. 아무것도 안 붙네.
더러운 알고리즘. 이러네.
내 목소리를 따라와.
음,
그래서 지금 뭐 하는 거라고?
이거를 이거를 버리자. 육비전으로 가고. 아니 이거 하나만 안 뜨냐? 와, 개 너무하네. 아니 럭스 하나가 안 떠? <laughs> 럭스 하나가 안 떠? 럭스가 뜨면 돈 모아서 구렉 가가지고 유미 넣을 생각인데 럭스를 하나를 안 주냐. 더러운, 아 그니까 이 더러운 운빨 존망겜 이거. 하지만 이기자. 네, 족밥새끼. 어 잠깐만, 얘 이겼다. 아, 얘 깼네? 아, 망했다.
죽음뿐이지.
어, 비전 마법사? 원래면 원래면 팔비전 마법사는 안 가. 하지만 우리는 뭐냐? 낭만충. 팔비전, 팔비전 마법사를 참아? 이거는 말이 안 돼. 팔비전 마법사로 가자. 어, 아무거나 하나 줘봐. 아니, 하나만 줘봐. 어, 어, 진짜, <laughs> 진짜 개봐. 어, 아, 아몰랑, 너 나가. 난 낭만만 챙긴다. 오!
한계를 돌파했어요.
드디어 떴다. 이거 백스를 줄까, 레오나를 줄까? 그래도 레오나를 줄까? 근데 레오나 삼성이 아니네. 백스를 주자. 백스한테 거겨 워모그 끼면 존나 써. 아, 근데 그건 맞아. 아, 백스가 진짜 개국밥. 은근 개국밥.
없네.
이거 백스한테 각을 주고.
응, 컵이 반이나 비어.
아, 진짜 하나. 아, 아, 어, 짜증나. 어, 짜증나. 어, 정신 나갈 것 같아. 이거 잔나한테 주고 이렇게 놔두자. 덧발톱 가차를 하자. 덧발톱 가차.
아, 빅토르 아니면 트페라도 하나만 줘. 십육 퍼센트면 뜰만 하잖아. 내가 어? 뭐 큰 걸 바래? 빅토르를 바래? 그것도 아닌데 왜 안 줘? 아, 시원하다. 어, 근데 얘 왜 바로, 얘 마나통 뭐 너프 먹었나?
길을 밝히는 중이에요.
헐. 너는 안 돼, 꺼져.
모든 게 또렷하게 보이는군.
학자로 가자, 그냥. 오, 개쎄. 얘 그 용병 깨고 연승하던 애거든요. 아, 새끼 잘 가라. 에.
편안하게.
그냥 무지성 용병충 컷. 어, 밑에 얘 둘 다 무지성 용병충이었거든. 얘도 용병이었나? 하나만, 하나만. 이런 씹새끼들. 하나만, 하나만. 아, 존나 약해. 오! <gasps> 됐다. 낭만 끝. 이제 상대 배치 보고 반대로 옮깁시다. 얘 둘 처음에 물리게 하고 얘 앞에서 이렇게 가자. 그래, 드디어 팔비전. 아, 그래, 얘 보고 이렇게 맞췄거든요. 자, 컷! 치 안 되네? 아, 오케이, 다 컷. 이제 다 컷. 아, 이거 꺼져, 꺼져. 오, 겁나 세. 오, 딜뽕 지려. 오, 씨. 얘 피 얼마나 다냐? 아, 이십 다냐? 이거 트페 주고 일단 이 친구 내 거 보고 있지. 아니, 뭔가 나 워잉 만날 것 같아. 아, 아, 왜 이제 말해. 아, 이거 delay. 아, 맞췄죠. 아, 좋았다. 아, 맞췄으면 된 거 아니겠어. 어, 망했는데? 아, 생각보다 약한데? 어라? 아니야. 아니야. 백스? 아니야, 백스? 오! 오, 겁나 세. 제발, 아, 제발, 아, 제발. 와, 이거 말이 안 된다. <laughs> 이거, 이거 까다.
자, 과연? 요네 뛰었나? 어, 요네 뛰었거든요. 자, 평타, 궁, 컷, 오케이, 평타, 평타, 오케이, 궁, 어? 어? 와, 이거 서풍의 마저 때문에 산다고? 마저랑 체력 때문에? 잠시만, 죽여봐, 죽여봐, 죽여줘! 어, 분신 없, 분신 없이 죽였어. 오케이. 나이스! 여기는? 이거, 돌려, 돌려.
길을 밝히는 중이에요.
난 살생을 위해 사냥하지 않아.
날카로운 검에 날카로운 정신.
아, 이게 피어, 피오라 찾고 있죠? 돌려서 피오라 있는 거 다 뜬금없는데, 지금 우리 학교, 아, 저 안 봤어요. 어? 잠깐만. 얘는? 아, 오케이, 오케이. 나클론, 나클론. 아, 일단 보자. 근데 요들을 이길라나? 어라? 이 새끼 왜 이렇게 세? 얘, 얘 왜 이렇게 세? 어, 나 죽, 죽, 아, 어? 에? 어, <laughs> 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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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이거 아니잖아. 얘 왜 이렇게 센데? 아, 어쨌든 뭐, 어떻게 보면 내가 이 등 한 건 내가 상대 피오라 하나 가져가서 그런 게 아닐까. 캐리! 오늘 방송 여기까지만 할게요. 네, 힘들다. 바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끝.